어떤 장로든 목사든 성도든 가장 기본이 뭔 줄 아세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에요. 이 기본이 안 돼 있으면은요, 아무리 훈련시켜도 소용없습니다. 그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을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인물이 있는데 하나는 부자요, 그리고 하나는 거지 나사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호화롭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기 배만 채우면서 살아가고 있는 부자였습니다. 언뜻 쳐다보면 우리는 이렇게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부자는 천국에 못 가. 거지 나사로와 같이 가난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 물론 그럴 수 있게 해석할 수 있어요. 왜? 부자는 천국을 준비하며 천국을 바라보고 그 미래를 보고 살아가는데 굉장한 싸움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 우리에게 주신 재능, 우리에게 주신 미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재물은 하나님이 어떻게 쓰기를 원하시고 계시냐면 항상 마음을 사기를 원하세요. 마음 사기를 원하세요. 내게 주어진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가지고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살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사면서 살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 산다는 게 꼭 돈이 있어야 됩니까? 아니요. 아름다운 꽃을 왜 준 줄 아세요? 그것은 금방 시들어. 그렇잖아요? 여기 여러분, 여기에 꽃이 아름다워도 일주일 못 가요. 시든단 말이에요. 근데 왜 줬을까? 그 꽃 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사라는 거예요. 어린아이 웃음 평생 가나요? 아니요. 조금 있으면 어린아이가 애가 성숙하고 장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어린아이 웃음은 사라져요. 그런데 왜 어린아이의 웃음을 줬어요? 이미 그 어린아이의 웃음은 부모에게 마음을 샀어요. 그래서 그 고난 힘들고 얘네들이 반항하고 있을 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사라져요. 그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허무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따라서 합시다. 마음을 사라. 마음을 사라. 마음을 사라. 기왕이 부자가 됐으면 자기 호화스럽게 자기만 살 것이 아니라 그 옆에 나사로가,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개들이 와서 핥아먹을 정도로 형편없이 살고 있는 그에게 조금이라도 마음을 살 수 있는 그런 자가 됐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자기밖에 모르는 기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랬습니다. 우리는 다 죽어요. 모두 다 한결같이 그 어떤 사람도 다 죽습니다. 죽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죽으면 반드시 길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23절부터 같이 보겠어요. 시작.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 고통 중에 있었지만 그는 천국에 가 있었고, 그리고 이 부자는 이 세상에서 호화롭게 살았지만 결국은 지옥에 갔습니다. 이런 얌체 없는 사람들도 믿음의 백성이라고 있습니다. 꼭 바리새인과 같이 주님께로부터 책망받을 사람이요. 나는 천국도 가고 세상에서 부자처럼 호화롭게 살고 아주 얌체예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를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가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결국은 이곳에 가고 저곳에 가는 것은 네가 그곳에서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 세상에서만 주는 기회란 말이야. 그래서 세상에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아니요. 이 세상에서 주어진 모든 것은 내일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는 기회입니다. 제가 늘 존경하고 있었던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이 세 가지를 항상 붙잡고 사셨어요. 첫째는 복음을 지켜내라.
이분에게는 천국 복음보다 더 소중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복음을 지켜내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여러분, 아름다운 게 뭐예요? 복음의 발걸음보다 복음보다 더 아름다운 게 있어요? 천국 복음보다 더 아름다운 게 있어요? 이것을 지키고 살려면 우리는 날마다 일터에 가든지 잠을 자든지 일어나면 나는 천국을 소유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복음 안에 거하자. 복음 안에 거하자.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주님 오실 때까지 절대로 교만해지지 마세요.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나는 다 알아. 저 설교 알고 저거 다 알아. 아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배우면서 그 안에서 거하기를 원하시고 계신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천국 복음에 대하여 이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우리는 끊임없이 배워가셔야 되고 그 안에 누리고 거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복음은 반드시 전해야 할 엄중한 책임이 있다. 사실 저도 때로는 설교하기 싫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선교하러 안 나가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인가 그랬잖아요. 이제 비행기 냄새도 맡기 싫을 만큼 비행기 타는 게 너무 버거워요. 우리 장로님들이 비즈니스 타라고 하죠. 비즈니스 못 타요. 그래도 가는 이유가 난 이분에게서 영향을 좀 받았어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엄중한 책임인 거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네가 시간이 있든 없든 간 이것은 우리에게 엄한 책임감. 그러나 이것은 최고의 것을 그에게 선물해 주는 것이고 이 기회가 아니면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이 놀라운 기회, 너에게 준 이 놀라운 기회를 엄중히 책임감을 가지고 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니고 다 떠나가는 것 같지만 이 세상은 얼마나 소중하냐면 천국을 소유한 자들에게는 모든 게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기회, 사람의 마음을 사서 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들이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을 덧입고 살아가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로 인하여 온 백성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